그래, 정든다 이 꽃 계속 보니까.
그죠?
예, 저희 여러분 이제 운동하고 그 컨디션 정비하고 내일 이제 또 피날레 아니겠습니까? 피날레 하고 이제 머스터 하러 돌아가잖아요. 뭐 어제도 연습했고. 아, 나 아직도 그 가사가 헷갈려 미치겠어. 등골 브레이커가, 등골 브레이커가, 등골 브레이커가.
누구세요? 네.
공개 됐겠지? 아무튼 아, 이제 더 하면 진짜 안 될 것 같으니까.
저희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이제 자러, 저는 이제 방으로 가고 형은 이제 운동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
네. 그리고 뭐 <laughs> 이거 <laughs> 모르겠다.
비밀 아시죠, 여러분?
어색해.
아, 빨리 끄자. 안 되겠다.
알아서 마무리하세요.
씨. 여러분, 네.
<laughs> 나 안녕.
안녕.
동점이에요.
진짜?
네.
동점이라고?
네.
아, 이게 제대로 해야겠네.
마이너스.
창의력 퀴즈.
자, 네, 문제.
패스하면 안 돼?
포기할까? 지금 동점이라서 냉정하게 생각해.
그래, 냉정하게 생각해.
뭔데, 뭐 할 건데?
냉정하게 할 뻔해.
뭐 할 건데? 뭐 알려주고 해.
야, 근데 그 순서는 그냥 4명 중에 아는 사람이 맞춰버리자
야, 오케이. 아야,
그건 안 하는 게
그냥.
아야, 이거 괜찮아.
지금 동점이라서.
괜찮아. 그 자음 하나가 달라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자, 세 명 골라주세요.
뭐 하는데요?
저 해볼게요 이번에.
훈민정음 퀴즈.
훈민정음이 안 돼요.
아, 훈민정음.
형 할래요?
나 해볼게.
너 할래? 그럼 우리 세 명 할게요.
쌍디귿 기역.
따귀.
나올 줄 알았다.
나 그 나올 줄 알았다. 나 금방 생각났어. 나 진짜 뭐야 돼?
전정국, 전정국.
딸기.
아니지.
아니지.
딸기.
딸기. 그렇지.
똥.
똘끼.
똥개, 똥개, 똥개.
아니지. 똘끼 안 되지.
아, 똥꼬 안 돼. 나 되는 줄 알았네.
똥, 꼬잖아, 꼬.
똥개도 있다. 똥개.
똥.
자, 그 다음에 우리.
저요?
아, 화려하게 장미꽃을 입은 김태형 씨.
아, 이 친구도 굉장히 한결같아요.
와, 저 벨트 뭐야? 벨트 엣지 봐.
옷 입기 전에 이 벨트 포인트 뭡니까?
오, 야. 잠깐만.
아,
혹시 그거 선물 할 때는 그거 아니에요?
요즘 벨트가 길게 나와서 이렇게 약간 하면은.
와, 멋있는데?
와, 역시 역시 그 뭐냐, 그 사극에서 무사 역할 맡은 사람 다릅니다.
아니 벨트 사이즈 안 줄인 거 아니야?
야, 칼 뽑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네.
제가 칼은 많이 배웠지만 드라마에서 칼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.
이야, 한번 뽑아주세요, 칼처럼.
아, 제목 많이 빨개졌는데 지금?
여러분 이거 보세요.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옷을 옷 가성비 장난 아닙니다.
괜찮아요, 형? 얼마입니까?
68,000원.
68,000원.
친구도 역시 패션 와서 얼굴이기 때문에.
이거 뭐가 약간 태권도 띠 같은데요?
<laughs> 복수하는 거예요?
네. 굉장히 좋은 패션이에요.
감사합니다.
오늘 패션 좋아. 오늘 약간
멋있어요.
자, 이거 뭐 하나씩 전달해 주세요. 자,
뭐 나의 목표나 뭐 다짐 뭐 이런 것들이지.
전달.
약간 되게 귀엽게 생겼네요.
아니, 너무 자, 오케이.
다 있나요?
네. 뭐야?
자, 그리고
꺼내야 돼요?
아, 꺼내야 돼?
자, 여기에 꾸미는 게 또 있어요, 여러분들.
꺼내는 게 있어요?
여기 쓰는 거 여기 겉에.
각자 이 재료들로
꺼내는 거 아니야?
꺼내는 거 아니야, 꺼내는 거 아니야, 꺼내는 거 아니야.
아, 꺼내는 거 아니야?
남주씨, 남주씨. 그거 아니에요.
아, 그냥 겉에 꾸미면 되는 거예요?
네, 겉에 꾸미면 되고요. 여기 재료들이 많이 있어요, 여러분들.
I can't understand what people are saying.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. 한 발자국 떼면 한 발자국 켜지는 shadow.
잠에서 눈을 뜬 여긴 또 어디?